권정열 씨 학창시절 궁금하지 않나요? 저는 항상 그게 궁금하거든요. 정열 씨는 보면 볼수록, 그러니까 이게 저, 저 개인적으로 혼자 머릿속에서 생각이 드는 건데, 얘는 어떻게 컸을까? 이런 사람이 되려면 어떤, 어떤 성장이 필요했을까라는 게 항상 좀 궁금해요. 어땠어요, 정열 씨?
저요?
고삼.
고삼이요?
고삼.
고삼 때는 어, 고등학교 일 학년 때, 이 학년 때 이제 그 밴드 동아리 하면서 엄청 음악을 열심히 하고 이제 고삼 때 아, 그 대학을 준비해야겠다 해서 이제 맘 잡고 고- 공부를 좀 일, 이 년 못한 거를 몰아서 했던 것 같아요.
음. 그래서 거길 갔어요?
그쵸, 그쵸.
어, 그러니까 연구 대상이에요. 이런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.
<laughs>
와, 신기하다. 들으면 들을수록 어때요? 이런 권정열 씨 거짓말 같지 않아요, 좀? 근데?
아, 감사합니다.
멋있어요? <laughs>